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모든 원수들과 대적들로부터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의 승리를 이미 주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로 모든 원수들을 진멸하시고 주의 살아계심을 보이시며 주의 능력을 보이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의 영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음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 모든 것들이 떠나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가 일주일 동안 붙잡았던 모든 죄가 다 드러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시간 모든 묶임들이 풀어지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영광스러운 주일 10월의 마지막 예배 가운데 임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이시여, 이 모든 죄가 멸하여지며 회개되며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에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그날엔 주의 영이 임하여, 그날에 주의 영이 임하여 큰 부흥이 땅 위에, 큰 부흥이 땅 위에 일어나리라.
모든 영혼 깨어 일어날 때 주 예수를 부르는 자는 구원. 우리 함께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그날에 주의 영이 임하여, 그날에 주의 영이 임하여 금붕이 땅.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입니다. 모든 영혼 깨어 일어날 때 주 예수를 부르는 자는 구원돼. 모든 민족에게, 모든 민족에게 주 성령 부어주소서. 하나님의 백성 주의 말씀 주시고 꿈과 환상 주사 주의 비밀 알리소서. 우리 믿사오니 하늘이 주의 나 선포케 하소서. 그날에 주의 영이 임하여 금붕이 땅 위에 일어나리라. 모든 영혼 깨어 일어날 때 주 예수를 부르는 자는. 우리 2절 함께 고백하십시다. 되리 모든 열방에게 주 성령 부어주소서. 영광 중에 오사, 영광 중에 오사 하게 하시고 크신 능력으로. 아멘. 주를 기다리니 하늘이 주의 나선 보게 하소서. 나를 주의 영이 임하여 큰 부흥이 땅 위에 일어나리라. 모든 영혼 깨어 일어날 때 주 예수를 부르는 자는 구원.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주변에서는 종교를 통합하려고 하고 있고 또 뿐만 아니라 예수 외에도 구원이 있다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이시여 어떤 종교를 통해서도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주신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끊임없이 종교를 연합하려고 하고 일치하려고 하는 세력들과 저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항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벗어난 것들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이여 공존할 수 없음을 선포하며 끝까지 저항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종교개혁 하나님 508년이 된 지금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자들이 바로 진정한 프로테스탄트를 찾고 있는 줄 믿나이다. 하나님이 어떤 순간에서도 타협하지 않는 자, 진리를 벗어난 것이며 어떤 순간에서도 타협하지 않고 진리를 선포하며 진리의 삶을 사는 자, 그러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의탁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오 아버지 하나님이여, 종교개혁 기념주일에 저희들 진정한 프로테스탄트가 되기를 경험 위하여 이 시간은 결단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벗어난 것들마다 저항하게 하여 주시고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싸우고 악한 영과 싸우고 자기와 싸울 뿐만 아니라 진리를 벗어난 세력들과도 그 저항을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우리 일어나 모든 열방 가리라. 거룩한 내 이제 우리 일어나, 이제 우리 일어나 모든 열방 가리라.
거룩한 예배, 거룩한 기도, 십자가의 승리 선포하며 영광의 주의 길 따르리. 이제 우리 일어나 모든 열방 가리라. 거룩한 예배, 거룩한 기도, 십자가의 승리 선포하며 영광의 주의 길 따르리. 한 번 더. 이제 우리 일어나 모든 열방 가리라. 거룩한 예배, 거룩한 기도, 십자가의 승리 선포하며 영광의 주의 길 따. 천국 소망으로 하나 된 우리, 천국 소망으로 하나 된 우리, 세상을 능히 이기리. 고난 넘어 우리는 주의 날을 맞으리. 그날은 속히 오리라. 이제 우리 일어나 못 열방 가리라. 거룩한 예배, 거룩한 기도, 십자가의 승리 선포하며 영광의 주의 길 따. 천국 소망으로 천국 소망으로 하나 된 우리, 세상을 능히 이기리. 고난 넘어 D코드. 고난 넘어 우리는 주의 날을 맞으리. 그날은 속히 오리라. 이제 우리 일어나 모든 열방 가리라. 거룩한 예배, 거룩한 기도, 십자가의 승리 선포하며 영광의 주의 길 따르리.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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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오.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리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오. 아멘. 주 예수여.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셔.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셔. 찬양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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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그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한번 다시 찬양합시다. 찬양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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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10월의 마지막 주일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영광의 왕을 예배하기 위하여 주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명령하신 이 예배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다시 드리며 또한 재창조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주님 앞에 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하나님, 세상이 타협하고 혼란한 틈을 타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생각도 다른 것에 치우치는 이런 예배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철저히 싸우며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시선을 주님 앞에 고정하여 주님께 집중된 예배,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여드리는 이 예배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이 이제 앉으시고요. 우리 종교개혁이 일어난 지 508년 되는 10월 31일이죠. 10월 31일 날 종교개혁이 있었고 그로부터 508년이 흘렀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이것을 이제 곳곳에서 기념을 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우리 루터의 나이가 불과 청년이에요, 청년. 20대 초반의 나이입니다. 이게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한 게 아니라 22살의 청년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를 통하여서 그 당시 그 어떤 사람도 이 카톨릭을 향하여서, 카톨릭이 말하고 있는 것을 틀렸지만 틀린 것을 향하여서 틀렸다라고 말하지 못하는 그 시대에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저항하면서 95개의 이 반박문을 조목조목조목 뭐가 틀렸는지 뭐가 틀렸는지에 대하여서 그거를 구텐베르크 성당에 붙이면서 이게 점화가 되었습니다. 1517년 10월 31일이니까 정말 그때는 여러분, 지금 우리 이 정도가 아니라, 지금 우리 뭐 이 정부를 향해서 왜 이 정도가 아니라, 이 교황의 권위가, 카톨릭의 이 권위가 정부보다도 높았던 그 시대에 그걸 얘기한다는 건 사실 목숨을 내놓고 그렇게 저항했던 그때로부터 지금 508년이 지금 흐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예배를 여러분이 드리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진정한 프로테스탄트, 진정한 저항하는 사람, 진리가 아는 것들을 향하여서 틀린 걸 틀렸다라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진리를 대적하는 것들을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서 진리의 삶을 살고 복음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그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상하죠? 아멘. 아멘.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집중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보세요. 이거 지금 주보 만지고 있고 딴 생각하고 있고.
여기 안 보이고 안경을 썼었잖아. 목사님 잘 보려고 쓴 거 아니야. 그죠? 뚜려지게 봐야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지금 제가 더 기도하고 할 수 있는데 그거보다는 우리 또 끝나고 나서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같이 또 갖자고요. 그래서 지금 그 어떤 때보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간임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예, 매 순간 여러분들 뭐 내일 해야지 이런 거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 끝까지 끊임없이 계속 싸우면서 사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이 되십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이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이 되십니까? 이 시간 사람도 내 형편도 죄도 가정도, 예, 자녀도 부모님도 뭐 앞으로 미래도 사실 주님 앞에 중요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만약에 그 어떤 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금 빼앗아간다고 하면 그것은 여러분 속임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나뉘어지면 여기 앞에서 아무리 어떤 것을 얘기해도 사실 이게 마음이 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려면 이 시간 마음을 여러분 먼저 드리셔야 됩니다. 마음을 온전하게 드리고 그리고 나서 정말 하나님의 얼굴만을 구하는 그 시간, 그런 예배 온전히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죠? 예. 함께 우리 이 찬양 하나면 한 다음에 갔으면 좋겠는데요. 주의 이름 높이며 우리 주코드로 하늘 영광 버리시고, 그거보다도 우리 하나님의 꿈 합시다. 하나님의 꿈, 영원전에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꿈, 아들을 포기하지 않고 우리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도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함께 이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영원전에 갑니다. 영원전에 나를 향한 하늘 아버지의 꿈, 아들 예수 죽이기까지 포기할 수 없던 꿈, 죄로 죽어 깨져버린 하나님의 영상을 회복하여 아들 삼아 하늘 보좌 앉히셨네. 찬양하세 하나님 사랑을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네. 경배하세. 위대한 사랑 하나님의 꿈. 찬양하세. 찬양하세. 하나님 사랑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네. 경배하세. 위대한 사랑 하나님의 찬양하세. 찬양하세. 하나님 사랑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네. 경배하세. 위대한 사랑 하나님의 꿈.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결코 포기하지 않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지금 이곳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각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으로 찾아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 아버지의 마음이 모두에게 부어져 그 사랑을 갈망하며 드리는 이 예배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사랑으로 모든 것이 회복되어 새롭게 출발하는 오늘 주일 예배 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